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붙여핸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한 칸 붙임에 붙여보았는데요. 이 지난 시간에는 여기가 아니라 3선에 붙였었죠. 지금은 4선에 붙였습니다. 4선에 붙였을 때 변화가 훨씬 어려워집니다. 이때는 전투를 조금 각오를 해야 돼요. 자, 우선은 지난 시간 거부터 보겠습니다. 이곳을 3선을 붙였을 때는 젖히는 수를 잘 쓰지 않아요. 뻗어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이 뻗는 수가 쉽기 때문에 이 수는 사실 방향만 맞는다면 그냥 두셔도 되는데요. 이 수는 무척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신발끈 단단히 조여매시고 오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우선 이 수도 지난 두 번의 뜻과 비슷합니다. 백은 기본적으로 하변을 차지하고 흑에게 우변을 내주겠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이렇게는 거의 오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두건 흑은 우변, 백은 하변을 차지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다만 얘는 변화가 좀 심합니다. 자, 우선 여기서 흑은 아래로 젖히는 수와 위로 젖히는 수가 있는데요. 지금부터의 변화가 무지 어렵기 때문에 쉽게 생각하시면요. 우변을 키우고 싶다? 위로 젖히고 그 다음에 변화 조금 틀려도 비슷하게 두실 수 있고요. 우변 안 키우고 싶어요? 아래를 젖히면 됩니다. 그럼 우변이 커지지 않고 실리 위주의 진행이 됩니다. 자, 아래부터 젖혀보겠습니다. 백은 젖히게 되겠습니다. 이 2단 젖히는 수를 둬야 하기 때문에 이 붙이는 수가 어려운 건데요. 이때 만약에 뻗게 된다면 흑은 밀게 됩니다. 백이 젖히는 것을 선수를 할 수는 있지만 흑이 뛰어나갔을 때 백이 실속이 너무 없어요. 실속이 너무 없고 4선에 붙였기 때문에 흑의 집을 좀 제한을 할 필요가 있어서 이곳을 앞장서서 막은 겁니다. 자, 여기서 있는 것은 일단 가장 간명하게 두는 수입니다. 백은 손을 뺄 수 있겠고요. 손을 뺐을 때 이게 활용이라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보통은. 다만 크게 문제가 되진 않으니까 지금부터의 변화가 너무 어려우시면 이렇게 두셔도 됩니다. 자, 끊는다면 전투가 되는데요. 백은 뻗게 되겠고요. 다 살펴볼 수는 없기 때문에 가장 많이 쓰는 수를 보자면 밀어가는 수입니다. 자, 미는 수는 이쪽에 뚫는 수와 한 점이 축으로 잡히는 수를 모두 방비를 한 수가 되겠고요. 백은 끄는 다음 뻗습니다. 여기서 흑이 잡을 때 뻗는 수가 좋습니다. 이 수는 응수타진인데요. 그냥 맞게 된다면 흑은 두 점을 잡고 뻗을 때 밀어서 진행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백이 나가는 수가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먹는 걸로는 여기 악수를 벌충을 할 수가 없고요. 그럼 백은 왜 이제 뻗느냐? 흑이 이쪽을 밀면 막지 않고 위에서 밀어서 한 점을 버리게 되겠고요. 득이죠. 이으면 막는 수를 깔끔하게 선수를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흑은 보통 그래서 위로 잇게 되겠고요. 백은 막은 다음 잡을 때 꼬부리는 수, 치중 가는 수, 한 칸 뛰는 수 모두 가능합니다. 일단은 너무 변화가 많지만 이 치중 가는 수는 이 두 점을 버리고 가볍게 우변을 타개를 하겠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한 칸을 뛰는 것은 정면 승부, 미는 것은 뛰기를 기다렸다가 두 칸을 뛰겠다는 겁니다. 이 변화가 가장 일단은 보셨을 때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 변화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왜 자연스러운 변화를 추천을 드리냐면요. 어려운 수들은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실수의 확률이 높아요. 자, 이번에는 위로 한번 젖혀보겠습니다. 위로 젖힐 때도 백은 뻗을 수가 없어요. 흑이 뻗게 된다면 지금 보시면 백이 일단은 백의 자세에 비해 흑의 자세가 너무 좋습니다. 뻗어서 귀를 확보를 했고 젖혀서 중앙을 확보를 했고 반면에 백은 여기가 열려 있어서 하변을 제대로 확보를 하지 못했어요. 자, 그래서 백은 아래로 젖힙니다. 흑의 틈을 노리고 있고요. 여기서 잇는 것은 세력 지향적인 수법이 되겠습니다. 백은 뻗고요. 단수를 칩니다. 그럼 찌르고 막은 다음 때려낼 때 끊어먹는 진행이 나오게 되겠는데요. 쌍방 호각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지금은 백이 일단 선수로 흑의 집을 파냈고 흑은 빵 때림을 해서 매우 두터워졌습니다. 차후 이 패는 서로 간의 신경전을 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그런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흑이 이쪽을 끊고 밀어가는 것은 조금 실리적인 수법이 되겠는데요. 백은 젖혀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럼 흑은 쳐서 귀를 잡게 되겠고요. 백은 뻗어서 선수를 한 다음에 밀거나 손을 빼서 하변을 어딘가 두거나 하는 진행이 나오게 됩니다. 지금은 역시 두 점이 죽었지만 하변에 어느 정도 털을 잡아서 백도 충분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많은 변화들의 반도 못 봤는데요. 사실 붙여가는 수는 쓰기가 만만치는 않습니다만 결국은 흑의 귀를 중복으로 만들고 하변을 일단 차지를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흑으로 응수가 오히려 중요한데 밑으로 젖히는 건 실리지향적인 수, 위로 젖히는 것은 우변을 키우는 데 관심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